자, 지금 여러분한테 이 문제 풀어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러니까 특정 부분을 비교하는 건데, 어, 지금 이제 에이비씨디라는 문자열이 주어졌을 때, 어, 지금 영 번째가 이제 시작 인덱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거기서 이제 딱 두 개까지니까 A, B를 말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거기 안에 이 A, B라는 문자열이 있는지 확인하는 그런 코드를 구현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은 어떻게 구현을 하냐? 어, 자, 일단은 얘가 실행된 결과값이 일과 영이어야 되잖아요. 어, 그러면 저는 여기다가 이런 것도 추가를 좀 하겠습니다. std bool. 자, 이걸 왜 쓰는지는 이제 아시죠, 여러분들? 어, 그 다음에 include string h라고 해서 이렇게 코드를 좀 만들게요. 자, 저는 bool이라고 쓰겠습니다. 어. 자, 그 다음에 이 녀석은 총 네 개의 인자값을 받으니까 매개 변수도 몇 개? 네 개 해야 되는 거죠. 문자열이잖아요, 첫 번째는. 그 다음에 어, 얘는 이제 스타트라고 쓰고요. 어, 그 다음에 int end라고 쓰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썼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바- 어, 얘도 마찬가지로 반복문을 돌려서 작업을 해줘야 되는 건데, 어, 지금 이제 얘가 시작점이고 얘가 끝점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이제 두 개까지 가져올 때 어떻게 가져오면 돼요? 자, 요걸 이제 포함으로 해버리면 얘까지 가져와 버리니까 요거 시- 마지막 요 끝점 전까지니까 영, 영 번째, 일 번째까지 가져오겠죠. 그죠? 어. 그죠? 영, 일. 이 전은 일이니까. 그러면 딱 에이비까지만 여러분들 가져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에이비에 요게 있는지 여러분들이 반복문을 통해서 해결할, 어, 문제를 풀 수 있는데, 근데 조금 다른 게 있어요. 어, 다른 거는 뭐가 다르냐면 얘가 좀 달라요. 얘. 자, 얘는 어떻게 비교를 해야 돼요? 어, 아, 그래. 얘가 아니라 얘네들 한번 볼까요? 얘네들. 어, 얘네들. 뭐 얘네들도 뭐 그렇다 치고. 자, 지금 보시면 ABC 요거도 마지막, 마지막에 시작점이 요거잖아요. 일. 그죠? 어. 영, 일이니까 여기서 시작해서 어, 이 전이니까 이 전은 얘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얘도 그 B가 여기 안에 이제 어, 있으니까 어, 참을 반환하게끔 이제 우리가 코드를 구현할 수 있는데 어, 얘 같은 경우는 어때요? 자, 영, 일, 이죠. 그죠? 이죠. 그 다음에 그러면 어, 네 번째 얘까지는 이제 어, 깔끔하게 네 번째 전은 없다라고 이렇게 코드를 좀 구현을 해줄 필요는 있거든요. 음. 자, 여튼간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비교를 해줘야 되는 상황인데 어, 인덱스의 진행점에 있어- 있어서 조금 달라요. 어.
다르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결국에는 요 문자열 안에 요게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는 거니까, 자, 일단 제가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코드를 한번 보여드리면서 직접 좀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for문을 쓸 거예요. For int i는 start라 쓰고요. int i는 이제 이렇게. 자, 여기까지는 일단 여러분들 이해를 하고 넘어가셔야 돼요. 왜 이렇게 쓰는지 아시죠? 얘가 에이비씨디가 이제 시작점이 영이면 영, 일, 그죠? A, B까지 딱 이제 우리가 반복문 순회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마찬가지로 얘랑 얘랑 비교를 해야 되는 건데, 자, 만약에 에스티알 원의 i번째랑 에스티알 투의 i번째라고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이거 여러분들. 자, 이런 거죠. 자, 만약에 얘는 이제 영 번째니까 영 번째가 들어왔어요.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 영 번째, 영 번째 비교할 수 있고 일 번째, 일 번째 비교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죠? 음. 그럼 얘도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일 번째라고 하는데 얘는 사실 이제 영, 일 번째가 맞지만 얘는 뭐예요? 얘는 여기가 영 번째잖아요. 음. 일 번째가 없기 때문에 비교할 수 있어요? 없어요? 비교 자체가 안 되는 거죠. 비교 자체가. 그래서 얘도 인덱스 진행 방향을 얘는 얘가 일 번째일 때 얘는 뭘로 해야 돼요? 얘는 영 번째로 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바깥쪽에다가 int j라는 녀석을 만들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j라고 써줄 수 있죠. 그러면 얘가 일 번째 비교할 때는 얘는 영 번째 비교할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 일 번째, 영 번째 이런 식으로 그렇게 비교를 해야 되는 거죠. 얘도 마찬가지죠. 어. 자, 이 번째. 그죠? 자, 얘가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이 번째니까 여기죠. 이 번째. 얘는 이 번째는 얘는 몇 번째예요? 얘는 영 번째잖아요. 인덱스가. 얘는 영 번째, 얘는 일 번째. 얘는 이 번째, 얘는 이제 뭐 삼 번째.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j를 만든 거예요. 그럼 여기다 비교하는 와중에 다르다라고 하면 당연히 return 어, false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어떻게 j의 값을 일씩 증가시켜줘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 살아왔다는 거는 is는 거니까 이제 true로 해주면 되고요. 그죠? 어. 자, 이런 식의 코드를 여러분들이 비교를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음. 뭔 말인지 좀 이해가 되시나요? 음. 자, 그러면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 자, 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자, 두 번째 비교하죠. 그럼 시작합니다. 자, 두 번째랑 얘 같은 경우 영 번째 비교하겠죠. 그죠? 일치하네요. 그죠? 그러면 일 번째랑 그 다음 다시 삼 번째랑 그 다음에 얘는 일 번째 비교하죠. 어, 일치하죠. 어. 그 일치하기 때문에 얘는 뭐예요? 더 이상 진행을 안 할 거 아니에요. 어. 그쵸? 자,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죠. 자, 얘도 뭐 봅시다. 그러면 얘도 이 번째죠. 얘는 이제 삼 번째고.
그러면 이제 이 번째 처음에 비교하고 영 번째 비교 같네요. 근데 일 번째 비교하고, 아, 다시 삼 번째 비교하고 일 번째 비교했는데 다르네요. 그럼 반응이 return false 하겠죠. 그죠? 음. <laughs> 함수가 그 즉시 종료될 거 아니에요? 자, 실행해 볼게요. 자, 어, 보이죠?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 음. 자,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아까 제가 요거를 어떻게 해도 풀 수 있다 했죠? str, str, 어, strncmp라는 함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걔 같은 경우는 어떻게 쓴다? 자, 요거는 여러분들 수업 페이지 참고해 보신 분들이라면 어, 풀 수 있는 거예요. 자, 여기 strn cmp 요거 있죠? 우리 육십일 강에서 다뤘어요. 여기 n이라는 거는 n개, 어, n번째까지만 딱 깔끔하게 비교하고 끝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다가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자, 이 녀석은 버전 이예요. 자, 저는 뭐 할 거냐면 얘하고 얘 문자열의 길이를 한번 구해볼 겁니다. int 에스티알 원 len. 자, strlen이라는 함수한테 얘 주면 문자열의 길이 구해주겠죠. 음, 그죠? 어, 그럼 문자열의 길이를 일단 구한 다음에, 자, 여기서는 이제 말도 안 되는 거는 조금 커트를 해줄 필요가 있어요. 자, 지금 end라고 썼는데 요거를 좀 길이라고 바꿀게요. 저는 길이, 길이. 아, end라 쓸까요? end. 자, 그러면 만약에 만약에 이 녀석의 길이가 이 녀석의 길이가 우리가 비교하려고 하는 요 end보다 뭐 길이가 예를 들어서 뭐 크다? 어, 클 수 있잖아요. 그죠? 음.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해줘야겠어요? 음, 여기다 이렇게 써줘야죠. 자, end가 에스티알 원보다 어, 아니, 자, 에스티알 원의 어, len보다 크다. 그럼 이때는 아예 말도 안 되는 것들은 return false 해주는 거죠. 그죠? 음. 왜냐면 이 문자열의 길이를 얘가 넘어서면 안 되잖아요, 이 녀석이. 어, 그쵸? 얘가 뭐 오거나 육이면 어, 그런 것들은 이제 어, 사전에 if cut을 때려버리는 거죠. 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에스티알 투도 마찬가지. 음. 자, 여기다가, 자, 에스티알 투도 여기다가 뭐 해줄 거냐면 어, 에스티알 투의 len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얘가 만약에 에스티알 투 len이 얘가 두 개인데 지금 우리가 네 개까지, 네 번째까지 비교하라? 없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녀석의 길이를 우리가 어떻게 해줘야 돼요? 너의 길이는 이 에스티알 투 len의 길이까지야 라고 정확하게 해줘야죠. 그래서 end에다가 에스티알 투 len 이런 식으로까지는 코드를 좀 해줘야 됩니다. 너의 한계는 여기야. 어. 그쵸? 그렇잖아요. 여기 지금 보면 사, 사인데 음. 이렇게 하면 비, 벗어나 버리잖아요. 얘는 이, 삼, 사 뭐 이런 식으로. 그쵸? 그래서 우리가 깔끔하게 뒤에 문자열의 길이까지만 길이까지만 비교를 할 수 있게끔 해줘야 돼. 더 비교하지 않고. 예를 들어서 얘가 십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음. 그러면 안 되죠. 자, 그래서 한계점을 일단 어, 찝어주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뭐 하면 되냐면 우리가 strncmp 쓴다 했잖아요. 자, 저는 여기다가 에스티알 원에 에스티알 원이라는 거는 문자열의 영 번째 주소를 말하는 거거든요. 에이비씨디라면 A의 주소를 말하는 거죠. 거기다가 스타트를 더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문자열 간의 이제 주소 연산은 뭐예요? 어, 예를 들어서 얘가 보게 되면 네 번째, 영 번째 주소에서 이를 더하면 뭐예요? 영, 일, 이죠. 요 C, C가 있는 녀석인 거죠. 그러면 거기서 우리가 비교해야 되는 대상은 누구예요? 에스티알 투잖아요. 그죠? 음. 그래서 여기다가 에스티알 투라고. 자, 근데 어디까지 비교한다? end까지만 비교하는 거죠. end까지. 개수를 딱 깔끔하게 두 개까지만 비교하겠다. 더 이상 비교하지 않겠다. 음. 그러니까 계속 비교하는 와중에 이제 어, 하나라도 다르면 어, 그 비교를 멈춘다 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한다? 그게 만약에 영이다. 어. 그럼 영이라는 거는 비교했을 때 같은 게 있다라는 거죠. 포함이 있다라는 거죠. 자, 한번 얘도 마찬가지 실행해 볼까요? 음, 잘 보이죠? 이런 식으로. 자, 요렇게 문제를 풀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잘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런 방식으로 문제를 풀어도 되고, 아니면 요 함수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도 되고, 이거 뭐 여러분들의 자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문제를 같이 풀어봤습니다. 됐어요.